이 공부법은 장담컨대 일 회독으로 남들 십 회독을 이길 수 있어. 본인 상황을 얘기할 때 쎈을 삼 회독 했어요. 뉴런을 오 회독 했어요. 이런 친구들 중에 나는 일 등급을 거의 본 적이 없어. 문제집에 있는 개념과 발상 내용들을 체계적으로 흡수하는 게 자신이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회독에 기대고 양으로 어필을 하는 거거든. 마찬가지로 상담 요청을 할 때 쎈 발점하고 자이 풀고 뉴런 풀면 되겠죠? 이렇게 질문하는 것도 잘못된 거야. 그 문제집들을 제대로 공부하는 게 자신 없어서 나한테 기대는 거거든. 사, 오, 육 등급 시절에 내가 그랬었어. 근데 이 공부법으로 극복을 해서 인생을 바꿀 수 있었고, 이 간단하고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방법으로 문제집을 풀기만 하면 쎈만 공부했을 뿐인데 드릴을 풀어내는 애들, 교과서만으로 킬러를 잡아내는 천재들, 나와는 넘사로 다른 것 같은 친구들이 이런 식으로 문제집을 흡수하는구나 느끼게 될 거니까 이 영상 제발 하나도 놓치지 말아줘. 이제 별표 친 문제를 다시 풀 건데 또 틀리는 문제가 당연히 있어. 그리고 다시 풀어서 맞추긴 했는데 이게 우연히 떠올라서 문제를 풀긴 했는데 다음번에 풀 때는 이게 우연히 안 떠오르면 틀릴 것 같은데 싶은 문제가 있어. 그래서 그 우연히 떠올랐던 발상들을 필연적으로 떠오를 수 있게 연결을 시켜줘야 돼. 단서를 가지고. 예를 들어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을 때 대부분 수직 이등분선을 내리거나 각기 같다 정도는 성질로 다 알고 있는데 얘를 내리 꽂은 다음에 복잡한 도형 안에서 이 B를 기준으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나갈 수 있는 학생이 많지 않거든. 마찬가지로 연속함수라는 말을 보면 다항함수이길 바라면서 공통문제를 푸는 친구들이 있는데 다항함수일 수도 있지만 구간별로 끊어진 함수일 수도 있다라는 게 떠올라야 된단 말이야. 필연적으로. 이 우연적인 요소들을 노트 필기를 통한 각인으로 단서와 해결책이 필연적으로 연결될 수 있게 공부를 해주는 걸 필연성 체계화 공부법이라고 하는 거야. 자, 일 단계로 문제 풀고 채점하는 거 당연히 해야 하는데 이 단순한 작업에서도 일 등급과 우리 노베이스 친구들은 차이가 좀 많이 나. 일 등급이나 성적이 오르는 친구들은 이 세 가지를 아무것도 놓치지 않고 가. 그냥 문제를 풀면서도 추론력도 키우고 연산도 키우면서 채점한 다음 맞은 것 안에서도 아무것도 놓치지 않거든. 아니 이걸 누가 몰라서 못하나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니까 그렇죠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게 되는지 알려줄게. 자, 첫 번째, 추론력을 키우기 위해선 세 가지를 체크하면서 모르는 문제를 해결하는데 공부 못하는 학생들 특징이 모르겠으면 바로 해설을 본단 말이야. 그걸 못 참아. 아니면 모르는데 그냥 아 이거 참고 추론의 시간을 가지랬어 하고서 막 오 분 십 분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도 있거든. 둘 다 아니고 너네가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걸 잘 써먹었는지만 체크하면 돼. 그래서 나는 수험생 때 이 세 가지 체크리스트를 만들었는데 이 세 가지만 확인하고 이 세 가지대로만 해도 문제 안에서 이렇게 미로찾기처럼 추론해 찾아나가는 거 있지? 그 능력이 커, 저절로. 자, 그중 첫 번째가 뭐냐면 일 번은 이제 조건 정리야. 이게 정말 중요한데 문제를 딱 봤는데 모르겠다는 느낌이 들면 아무것도 안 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 정말 복잡한 문제는 일 등급 친구들도 모르겠다는 느낌 당연히 들어. 그때 어떻게 하냐? 일 등급인 친구들은 조건을 막 다시 써보고 변형도 해봐. 그래프 사이에 막 교점 같은 걸 구해봐. 그러다 보면 거기서 또 다른 힌트가 나와. 자, 우리 이제 약속하자. 일단 막히면 조건 정리할 게 있는지 꼭 한번 체크해보자. 두 번째는 개념이랑 발상을 꼭 확인해보자. 우리가 채점을 하고 못 풀었던 문제를 보면 어? 나 이거 아는 건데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 개념이나 발상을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 문제에서 못 가져다 쓴 거거든. 이때 일 등급 만점이 되는 친구들은 내가 알고 있던 개념을 더 깊이 새긴다라는 생각을 해. 그리고 그 개념을 깊이 새김으로써 또 다른 문제들을 풀어낼 수 있게 뻗어나가게끔 자꾸 머릿속을 정리하거든. 근데 우리 평범한 친구들은 아, 이 문제는 이 개념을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하고 변형된 개념을 문제마다 새롭게 생성을 해내. 그 간극을 줄이려면 너희가 정리해놓은 개념을 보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나는 이런 식으로 삼각함수 대단원 있지. 그걸 딱 한 페이지에다가 개념을 싹 다 모아놓거든. 그리고 모르겠을 때마다 이걸 봐. 이걸 보면 일관되게 개념이 깊이 새겨져. 이거는 내가 온라인 클래스 수업하면서 개념 정립을 필기한 건데 필요한 친구들은 내가 보내줄게. 자, 세 번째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이거 되게 중요한 건데 특이성이야, 바로. 자, 이 특이성이라는 게 뭐냐면 국어, 영어에는 글의 힌트가 있지. 그치? 근데 우리 수학에는 글 말고 힌트가 또 있어. 우리는 숫자를 쓰거든? 숫자나 식에 뭔가를 숨겨놔. 그래서 숫자나 식이 뭔가 특별하지. 그럼 그걸 좀 집중해서 보면은 못 풀어낼 문제도 풀 수가 있는 경우가 생겨. 원래 이 특이성이라는 단어가 수학적인 정식 용어가 아닌데 내가 수학 강의 처음 시작한 십오 년도 더 전에 학생들이 글이나 여기저기 있는 힌트는 봐도 숫자나 식에 있는 힌트를 못 보길래 얘들아 좀 뭐 좀 살펴보자 할 때 특이성이란 단어를 썼더니 애기들이 잘 알아듣더라고, 그때부터. 그래서 그때부터 내가 임시로 만들어 이 단어를 쓰고 있는데 더 좋은 용어가 있으면 그걸로 기억해도 괜찮아. 어쨌든 우리는 국어 영어와 다르게 숫자나 식에 있는 그 힌트를 빠르게 캐치하고 시험 현장에서 그걸 풀어낼 수 있어야 돼. 이거는 예를 들어서 봐야 돼. 올해 구모에 있는 문제들 한 세 개만 보여줄게. 자, 먼저 볼 거는 이 십삼 번에 나왔던 함수만 한번 보자. 자, 얘랑 얘를 보고 우리가 아무것도 못 느끼면 수능 때 문제가 돼. 둘이 지금 비슷하지? y절편이 똑같은 것도 맞긴 한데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x를 넣잖아? 그럼 얘는 그대로에 얘 부호가 바뀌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은 아, 얘가 되는구나. 그럼 얘네 둘은 무슨 관계야? 아, 이거 y축 대칭이구나 하고서 Y축 대칭을 간파하고 간 사람이 앞서 나가는 거라고. 이번 구모 십사 번에 나왔는데, 자, Y는 이 X승 위에 에이엔 비엔이 있는데, 자, 요 부분만 보자. 기울기가 지금 삼이래. 그리고 얘 길이는 n 루트 십이래. 그럼 이걸 보고서 어 특별한데 하고 바로 잡아내려고 해야 돼. 아, 삼이랑 루트 십 줬구나 이게 아니라, 아, 여기가 일 대 삼 대 루트 십인데? 근데 루트 십 엔이네? 그럼 아, n 대 삼인데 루트 십 엔, 이런 식으로 특이성 잡고선 이렇게 작도가 되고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고. 앞으로 우리는 모르는 문제가 나올 때마다 이 세 가지 삼 단 체크만 꼭 해주자. 그러면 저절로 추론력이 살아나. 근데 주의할 점이, 우리 일, 이 등급에 엔제나 킬러 같은 진짜 초고난도 문제를 푸는 친구들은 이 삼 단 체크를 신경 쓰지 마. 이 킬러가 되는 문제들은 대부분 단일 개념이나 발상 같은 한두 가지를 몰라서 못 푸는 게 아니라 복잡하게 얽혀 있어서 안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 그런 경우는 다른 문제를 풀다가 다시 고민한다든지 아니면 다음날 또 고민해 본다든지 이런 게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아. 자, 두 번째, 연산력은 어떻게 키우냐면 게임하듯이 문제를 풀고 실수나 연산 스킬이 부족했다라는 게 느껴지면 노트를 작성하는 거야. 이 게임하듯이 문제를 풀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롤에서 페이커나 아니면 사실 나는 스타크래프트 시대거든. 우리 옛날에 임요환 형이 마린이나 여러 가지 캐릭터들 컨트롤하는 게 진짜 신의 경지였거든. 근데 그분들이 이런 걸 조정할 때 정말 디테일한 부분을 꼼꼼하게 연구하고 신경 쓰면서 그리고 수없이 연습하지 않았겠니? 우리가 연산에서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 그냥 막 풀다가 아, 틀렸네, 아 왜 실수 나왔어, 아 정신을 못 차렸나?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연산 안에는 이런 스킬이 있구나 이런 걸 느끼고, 내가 부족한 스킬은 연산 노트에다 써놓고, 실수가 자꾸 나오면 우리 연습하던 게임을 연습하는 선수들도 실수가 나오면 그걸 자꾸 인지하고선 안 하려고 노력할 거 아니야. 우리도 마찬가지로 안 하려고 이걸 인지하려면 노트 같은데 실수 노트를 다시 작성을 해줘야 된다고. 그 구체적이고 효율적인 노트 작성법은 이 단계에서 정확히 알려줄게. 자, 세 번째, 맞은 문제에서도 아무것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채점 호흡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시험을 연습하는 게 아니고 공부를 하는 거라면 사실 채점 호흡은 짧을수록 좋아. 내가 십오 년 이상 거의 이십 년 가까이 강사를 하면서 학원도 지금 십 년 이상 운영하고 있는데, 학생들 특히 진짜 공부 제대로 안 하는 애들 보잖아? 막 문제를 풀어. 채점 안 해. 모르는 문제 그냥 막 넘어가. 그런 다음 다섯 페이지 다 풀고 나서 채점을 해. 그럼 겁나 틀리겠지? 그럼 틀리고 나니까 이걸 다 보려고 하는 게 짜증이 나는 거야. 그래서 그냥 집으로 가. 아, 나 오늘 공부 끝. 아니면 아예 채점을 안 하는 애들도 있어 보면. 그러니까 세 페이지, 네 페이지, 다섯 페이지 막 푼 다음에 한꺼번에 채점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짧게 뭐 세 문제 풀고 채점한다든지 아니면 한 문제 풀고 채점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근데 노베이스 친구들이 한 문제 풀고 채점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건 바로 해설을 봐서 추론력도 안 키우고 고민도 안 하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건데, 우리 삼 단 체크를 하기로 약속했잖아. 그러면은 이걸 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다 했다. 그러면 해설을 봐도 괜찮아. 그렇게 해야지 맞은 거 안에서도 어, 좀 헷갈리는 거 있는데 하고 자꾸 찾아보게 돼. 자, 결론. 이게 뇌과학에서도 증명이 된 건데, 즉각적인 피드백은 학습을 촉진하고 기억을 장기화하면서 내가 맞은 문제에서도 모르는 게 있나 확인을 할 수 있다. 자, 이 단계 별표 친 거 당연히 다시 풀어야 되는데 뻔한 얘기 아니야 이거. 다시 풀면서 어떻게 흡수하는지 구체적으로 내가 정확히 알려줄게. 근데 혹시 별표 친 걸 다시 푼다고 이걸 이 회독이라 생각하는 사람들 없겠지? 그럴 수 있나? 자, 이때 일 단계를 풀고 이 단계로 별표 친 걸 다시 푸는 시기는 언제가 좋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데, 나는 예전에 대단원 하나를 꼭 다 풀면은 별표 친 것만 한번 다시 풀었거든? 예를 들면 지수로그 함수 단원 있지? 거기에 연산부터 해가지고 지수로그, 그리고 뭐 그래프랑 활용까지 다 있잖아. 그걸 한번 쫙 다 공부하고 나면 별표 친 거를 다시 한번 확인했어. 내가 이걸 전부 다 다 할 수 있는 게 맞는지. 그러면 보통 하루나 이틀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해. 기출문제 같은 거 풀 때. 근데 나중에 문제집이 좀 얇은 거나 아니면 엔제 같은 경우 문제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 이런 건 하루 만에 대단원을 다 풀게 될 때도 있어서 일부러 다음날 다시 보기도 했어. 자, 결론. 일 단계 이후에 이 단계를 하는 시기는 하루나 이틀 정도면 된다. 이제 별표 친 문제를 다시 풀 건데 또 틀리는 문제가 당연히 있어. 그리고 다시 풀어서 맞추긴 했는데 이게 우연히 떠올라서 문제를 풀긴 했는데 다음번에 풀 때는 이게 우연히 안 떠오르면 틀릴 것 같은데 싶은 문제가 있어. 그래서 그 우연히 떠올랐던 발상들을 필연적으로 떠오를 수 있게 연결을 시켜줘야 돼. 단서를 가지고. 예를 들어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을 때 대부분 수직 이등분선을 내리거나 각기 같다 정도는 성질로 다 알고 있는데, 얘를 내리 꽂은 다음에 복잡한 도형 안에서 이 B를 기준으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할 수 있다라고 정리해 나갈 수 있는 학생이 많지 않거든. 마찬가지로 연속함수라는 말을 보면 다항함수이길 바라면서 공통문제를 푸는 친구들이 있는데, 다항함수일 수도 있지만 구간별로 끊어진 함수일 수도 있다라는 게 떠올라야 된단 말이야. 필연적으로. 이 우연적인 요소들을 노트 필기를 통한 각인으로 단서와 해결책이 필연적으로 연결될 수 있게 공부를 해주는 걸 필연성 체계화 공부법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럼 우리 일, 이 단계 정도만 시뮬레이션을 같이 돌려보자. 이거는 내가 온라인 클래스에서 쓰는 기출문제야. 아, 그리고 기출문제 사 점짜리만 때려잡는 내 온라인 클래스 이 공부법 그대로 필연성 체계화 수업을 진행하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많이 관심 가져주고. 자, 지금이 만약에 일 단계야. 문제를 막 열심히 풀었어. 그래가지고 한 페이지를 채점했어. 얘가 좀 만만했던 거지. 만약에 조금 어렵다 느끼면 요 세 개 정도만 풀고 채점해주는 게 더 좋다고 했지? 너무 어려우면 바로바로 좀 채점해도 되는데 삼 단 체크해주고. 그래서 채점을 했더니 이렇게 맞았고, 만약에 얘를 만약 틀렸어. 맞았고 뭐 맞았고 맞았고 틀렸어. 근데 얘는 만약에 몰랐고 얘는 좀 풀었는데 이상하게 틀린 거야. 연산 때문에. 연산 같은 경우는 일 단계에서 필연성 체계화 노트에다가 넣어줘. 특히 지금 이 문제로 예를 한번 들어볼게. 육십사 번 같은 경우에 얘 분수 있잖아. 얘를 뭐 하면 될까? 부를 딱 보자마자 잘하는 친구들은 통분하고 싶어. 이미 필연성이 체화가 돼 있거든. 그래서 통분하면 a b분의 b 마이너스 a 이거 지금 얘를 대입하고 얘를 대입하면 게임이 끝나는 거잖아. 그래서 그거를 이런 식으로 정리한다고. 분수가 나오면 아, 통분을 하거나 찢어야 되는구나 하고 단서별로 해결책들이 모여야 돼. 개념이나 발상이. 이거는 내가 쓴 게 아니지. 내 글씨, 나 글씨 잘 못 쓰잖아. 실제 내 수강생이 노트 작성해 놓은 걸 사진으로 받은 거야. 노트는 파트가 나는 보통 다섯 가지 써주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여섯 가지가 있더라고. 뭐냐면 연산이나 습관, 그리고 그래프, 그다음에 도형, 그리고 규칙적으로 세는 거, 이거 뭐라고 해? 우리 수학에선 노가다라고 많이 그러지. 그리고 특이성들도 모아놔야 돼. 숫자나 식의 특별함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수를 같이 모았더라고. 여섯 가지를 같이 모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 자, 결론적으로 우리는 일 단계에서 딱 처음 틀렸을 때 연산이나 실수 관련된 것만 노트에다 작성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거 몰라서 틀린 거 있지? 이거는 꼼꼼하게 분석을 해. 내가 왜 틀렸는지도 잘 파악하고선 그리고 그냥 넘어가. 노트에 그냥 쓰지 마, 지금은. 왜냐면 어려운 문제집을 처음 풀었을 때부터 노트에다가 개념 발상 단서별로 쓰잖아? 노트가 볼륨이 너무 커져. 모르는 게 너무 많을 때도 있거든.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 저절로 기억나는 것들도 굉장히 많아, 필연적으로. 그래서 일 단계는 연산이나 실수 관련된 것만 쓰고 이 단계로 넘어가자. 일 단계에서 틀린 걸 고치고 이렇게 세모를 쳐놓고 이제 하루 이틀이 지났어. 대단원을 다 공부한 다음에 다시 이제 돌아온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푸는데 이 연산 실수는 풀 필요 없고 별표다에서 몰랐던 거 있지? 이것만 한번 다시 풀어보는 건데 이때 두 번째에서 너무 쉽게 잘 풀렸어. 그러면은 넘어가도 괜찮아. 자기 자신을 너무 못 믿으면 그것도 가성비가 너무 떨어져. 그래서 다시 풀었을 때 쉽게 풀리면 일단 넘어가자. 근데 이 단계를 훑어보는 중에 다음 페이지에 막 다시 풀었더니 이게 안 풀리는 게 있어. 아니면 풀었는데도 다음번에 이게 우연히 떠오를까? 막 이렇게 걱정되는 게 있어. 그럼 이 문제를 작성해야 될 거 아니야, 노트에. 물론 이 문제를 다시 풀었을 때 틀리는 거는 좀 쉽지 않아. 쉬운 문제긴 한데 노트 작성법 예시로 한번 보자. 자, 이건 사실 사인 법칙 쓰면 되거든. 근데 이제 우리 자라나는 새싹들, 중학생까지 풀 수 있게 좀 쉬운 풀이 한번 가볼게. 원래 특수각이 나오잖아. 특히나 이 특수 둔각, 백오 도 같은 경우는 사십오 도와 육십 도의 합이거든. 이런 특수각이 나오면 수선을 내리꽂는 걸 할 줄 알아야 돼, 복잡한 도형에서. 그러면 여기가 삼십 도인데 여기가 육십 도라는 거 보이지? 그리고 나면 여기가 사십오 도고 구십 도 때문에 여기도 사십오 도가 돼. 이거 삼각비 비율이 이 대 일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십이면 여기는 육이고 이것도 육, 여기도 육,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는 육 루트 이 해가지고 에이씨가 지금 나오고 게임 끝난 거거든? 그럼 여기서 잘 안 떠올랐던 건 뭐야? 우연히 안 떠올랐던 건 특수각을 보고 수선을 내리 꽂아야 된다는 점이거든. 그럼 우리 수강생 노트 볼까? 특수각이 나왔을 때 수선을 내리 꽂는다라고 적혀있지? 이런 식으로 내용들이 쌓이고 그리고 이게 각인이 되면 수학 실력은 점점 오를 수밖에 없거든. 근데 저는 노트에 필기해도 잘 안 떠올라요 하는 사람들을 위해 내가 이 선을 만들어 놓은 거야. 실제 내가 이렇게 공부했어. 이 선대로 종이를 하나 반을 접어, 이렇게.
반 접고 한번 또 접어. 이렇게 사 등분 되겠지, 종이가. 그러고 나면 이 종이를 요렇게 가리면 요쪽에 단서들만 나와. 단서만 보면서 여기 해결책들을 안 보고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종이거든. 나는 이 방법으로 모든 공부를 해결했어. 사실 영어 단어도 이렇게 외웠고 이걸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주머니에 넣고 다녔어, 옛날에 어릴 땐. 그래서 내 인상이 안 좋아서 형사들한테 범죄 용의자로 몰렸을 때 이 주머니에 있던 종이들이 나오면서 내가 한번 구해진 적 있다라는 썰을 유튜브에서 푼 적도 있고. 결론, 여길 가리고 단서별로 테스트를 하면 된다. 근데 이거는 단기적인 시험, 내신 같은 거 준비할 때 가리고 테스트가 효과가 개쎄. 장기적인 시험, 수능 같은 거는 가리고 테스트보단 어려운 문제, 문제 적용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얘 단서별로 이 해결책들을 모아나가고, 그리고 자주 보면 돼. 문제 풀 때마다 이때는 어떻게 적용됐나 모양이 약간 약간 다르게 보이거든. 그래서 이 해결책이 또 다른 단서로 나올 때도 있어. 그러면은 밑에다가 그 단서를 못 봤다? 그럼 또 다른 단서를 이렇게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해결책을 만들어 맞춰나가면 돼. 그리고 이거 굳이 접어가지고 테스트할 필요는 없고 손바닥으로 여길 가리고 테스트해도 괜찮아. 어쨌든 본인에 맞게 활용하면 돼. 자, 이 단계 총정리해보자. 자, 일 단계에서 별표 하나 생긴 걸 하루나 이틀 뒤에 별표 하나짜리만 푸는 거야. 근데 한 번에 잘 풀린다? 그냥 풀고 넘어가. 자기 자신을 믿어야 돼. 근데 틀리거나 아니면 어, 나 이거 우연히 안 떠오를 것 같은데 싶은 거는 필연성 체계화 노트에다가 단서별 해결책을 쓰고 그리고선 별표를 하나 더 치고 넘어가야 돼. 왜냐면 별표 두 개짜리 한번 또 풀어봐야 될 거 아니야. 삼 단계에서 이 별표 두 개짜리들을 해결할 거야 이제. 자, 마지막 삼 단계로 별표 두 개 친 거를 다시 확인하는데 이 텀이 어떻게 되냐 많이 묻더라고. 이 단계를 하고 나서 어, 원래 에빙하우스 망각곡선에 의하면 하루 있다가 이 단계로 복습하고 일주일 있다가 삼 단계 복습하는 게 최고야. 그러니까 일주일쯤 있다가 푸는 게 좋긴 한데 나는 그런 거 꼼꼼히 따지는 걸 좀 못하거든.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일, 이 단계는 뭐 바로바로 하다가 삼 단계는 주말에 그냥 주말에 별표 두 개만 몰아서 풀고 막 그렇게 공부를 했었던 게 기억이 나. 선생님, 그럼 별표 두 개 친 거를 다시 풀면 끝나는 건가요? 아니지. 여기서도 이제 헷갈리거나 좀 잘 안 풀려, 우연히 안 떠오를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예제를 통해서 또 필연성 체계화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문제 자체를 단서별 해결책의 예제로 또 필기해 놓는 거지. 단서만 보고 보이면 좋은데 그 문제 자체가 정말 특이하게 생겨서 안 보일 때도 있거든. 그래서 그 문제의 단서를 보고 해결책을 떠올려야 되는 그 부분만 간단하게 축소시켜서 쓰면 되거든. 이 예제 쓰고 하는 건 노베이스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일 단계에서 하거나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문제 써야 될 게 너무 많아져. 일, 이 단계는 본인을 믿고 다시 풀면서 단서별로 정리 잘 하고 그 다음에 진짜 한 번 더 풀어가지고 벌써 세 번째 푸는 것 때도 안 풀린다? 그러면 예제를 써도 괜찮은 거지. 자, 이걸로 예를 들게. 삼 단계 풀었는데 또 안 풀렸어. 이게 삼 단계에서 안 풀릴 가능성이 적지만 우리 노베이스 친구들이나 수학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 그리고 또 어린 새싹들을 위해 요 쉬운 문제로 이제 예제 쓰는 걸 보여줄게. 아, 이거 근데 강조했나? 자막 넣어야겠다. 이거 지우고서 풀어야 돼. 무조건 깨끗한 상태에서 풀어야 된다. 이 단계에서 다시 풀든 삼 단계 다시 풀든 단서가 없는 상황에서 다시 풀어야 되고, 삼 단계에서 또 안 풀렸어. 그럼 이거를 그냥 축소시켜 간단하게 넣어버려. 어디다가 넣냐면 내가 노트를 만들어 놨잖아. 야, 형은 다 생각이 있단다. 여기 보이지? 특수각이 나오면 수선을 내리꽂는데 그 예제가 안 보였어. 이게 나오면 그냥 풀려야 되는 건데도 안 됐다. 그러면 여기 관련된 예제를 세 번째, 네 번째 칸을 만들어 놓은 이유가 이거야. 여기다가 예제를 쓰고 여기다가 해결책을 준 다음에 여길 가리고 또 예제를 테스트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야. 예제 쓰는 건 시간 너무 많이 들이면 안 돼. 이거 그냥 그 포인트만 살려. 여기가 백오 도고 여기가 삼십 도였고 여기가 뭐 이였어. 근데 얘가 물음표? 뭐 이런 식으로 그려놓으면 여기다 이렇게 내리꽂고 여기가 육십 도, 사십오 도였으니까 삼각비로 아 얘를 구할 수 있겠구나 하고서 풀이 과정을 여기다 써놓고 여기만 가리고서 이제 문제를 또 풀어보는 거지. 이게 내가 온라인 클래스에서 필연성 체계화 노트 학생들 필기해주면서 수업하면서 쓴 건데, 단서별 해결책에 예제가 보이고 풀이도 보이지. 이런 식으로 쌓이면 문제집 자체를 두꺼운 거를 다 다시 보면서 비효율적으로 몇 회독할 필요가 없고, 이 필연성 체계화 노트만 들고 다니면서 다시 보면 돼. 이게 쌓여나갈수록 본인 실력이 느는 거거든. 근데 이게 한 페이지가 넘어가잖아, 연산 습관이. 연산 이를 만들어가지고 나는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그 종이 연산 일, 이 중에서 너무 당연하게 기억나는 것들이 있거든. 그럼 둘 다 찢은 다음 그 두 개를 합쳐서 연산 페이지를 다시 만들었어요, 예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집안에 물건들이 많이 생기면 정리하고 청소해야 되잖아. 그것처럼 우리 지식도 정리하고 다시 청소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어. 결론적으로 우리가 추론력을 키우면서 연산도 키우고 지식적으로 개념이나 발상 모르는 것들을 쌓아나가잖아. 잊혀지지 않게, 우연히 안 떠오르고 항상 떠오를 수 있게. 이러면은 수학은 실패할 수가 없어. 나는 이 필연성 체계화 공부법으로 남들이 문제집 막 삼 회독, 오 회독 하는 동안 나는 한 번만 제대로 보면서 정리한 다음에 그것만 봤거든. 그러면 막 한 남들 세 번, 다섯 번 회독할 때 한 열 번도 넘게 노트를 볼 수 있었어. 그리고 실제 그 노트가 나한테 들어가 있고 각인되면서 필연적으로 더 나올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늘 좋은 성과가 있었어. 이거를 제대로 알고 난 다음부터는 전공수학도 사 점대 이상이 나와서 대학원도 갈 수 있었고. 아, 물론 아까 전에 보여줬던 그 노트는 개념 정립 체계화 수업 기본기 수업할 때 사진을 좀 받아놓은 거야. 이후에 필연성 체계화 수업이나 이런 거에서는 훨씬 더 노트 분량이 많아지겠지. 많은 내용을 쌓아 나가야 돼. 그리고 이 노트 작년, 재작년만 해도 돈 주고 사겠다는 친구들도 많았고, 그리고 전송해달라고 해서 내가 무료로 엄청 전송했는데 직원 한두 명이 하루 종일 여기만 매달렸던 시기도 있어. 몇천 건은 무조건 넘어. 몇만 건은 안 될까? 근데 어쨌든 이게 올해까지만 내가 전송을 해줄게. 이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 내 유튜브나 아니면 강의 자체도 나는 선생님들이 되게 많이 봐. 학교 선생님이나 학원 선생님들이 내 유튜브를 보기도 하고 심지어 강의도 굉장히 많이들 들었거든, 신청해서.
나는 초보 때 학생들 잘못 가르쳐서 성적이 안 오르는 게 너무 속상했던 적이 있어서 그런 실수를 겪지 말라고 내 노하우를 좀 많이 알려주는 건데, 그거를 출처를 안 밝히고 막 가져다 쓴다든지 아니면 본인 창작물처럼 활용하는 선생님도 본 적이 있어. 실제로 최근에는 이 필연성 체계화 영상을 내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올렸었는데 여기 나와 있는 삼 단 체크나 <laughs> 필연성 노트라고 하면서 내 영상이랑 똑같이 내용이 나와가지고 영상이 하나 올라와 있더라고. 물론 그분은 연락을 해가지고 나한테 길게 장문으로 사과도 했고, 그래서 이제 좋게 아 젊은 선생님의 실수구나 하고 넘어가기로 했는데 앞으로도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 그래서 이제 책이 출판되고 나면 필연성 체계화 노트 전송은 중단이 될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는 많이 받아가. 학생들은 이 필연성 체계화 노트 가지고 공부 열심히 해서 정말 성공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혼자 공부할 때 이렇게 하는 걸 내가 진짜 디테일하게 알려준 건데 그래도 안 되는 친구들이 당연히 있어. 나도 어떤 걸 배워도 바로 적용이 잘 되는 학생이 아니었거든. 되게 많은 시행착오가 걸렸고 막 재수 삼수도 했잖아. 이렇게 시행착오를 하는 만큼 시간을 투여하는 게 되기 때문에 정말 올바른 방법으로 시행착오는 최소화해서 한 번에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선생님 온라인 클래스 신청해주면 돼. 뭐 거기서는 필기 자체를 강제로 필연성 체계화 해주고, 숙제 자체도 개념을 다 백지로 써야 되고, 그리고 추론과 특이성에 대한 걸 내가 노래를 부르면서 각인시키니까 함께 하면은 많은 좋은 효과가 있을 거야. 사실 공부라는 게 정말 힘든 거야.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외롭고 두렵고 걱정될 수밖에 없어. 이 영상을 통해서 그 걱정과 겁나는 부분들이 조금은 덜어졌으면 좋겠고, 지금 하는 이 모든 노력들이 나중에 언젠가 꼭 돌아온다라는 마음으로 후회 없는 노력해서 좋은 결과 꼭 만들어내도록 하자.